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선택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이 하루 동안 쌓인 스트레스와 피로에서 잠시 벗어나 마음과 몸이 함께 쉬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오직 편안함에만 집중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Deep Ear Cleaning ASMR 사운드입니다. 부드럽고 섬세한 소리를 통해 귀와 머리 주변의 긴장을 풀어주고 깊은 안정감을 느낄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가능하다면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착용하고 조용한 공간에서 감상해보세요. 그러면 아주 작은 소리까지도 더 생생하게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쉬어 보세요. 하루 종일 쌓였던 생각들과 피로가 호흡과 함께 조금씩 사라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어 클리닝 ASMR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마치 누군가가 나만을 위해 조용히 케어해주는 듯한 안정감을 줍니다. 그 느낌에 몸을 맡기면 자연스럽게 마음도 차분해집니다. 귀 주변을 부드럽게 정리하는 소리, 섬세하게 움직이는 도구의 소리, 아주 미세한 마찰음까지 모두 여러분의 휴식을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이 소리들은 강하거나 자극적이지 않고 일정하고 안정적인 리듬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집중하지 않아도 괜찮고 졸리면 그대로 잠이 들어도 괜찮습니다. 이 영상은 잠들기 전 듣기에도 좋고 공부나 업무 후 짧은 휴식 시간에도 잘 어울립니다.